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차봤서영입니다. 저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부산 국제모터쇼, 아니 아니 부산 모빌리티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모터쇼에 오면요, 심장이 막 떨리거든. 그리고 이제 무슨 차를 볼까 막, <gasps> 막 이런 게 있어. 근데 올해는 사실 약간 힘이 살짝 빠져있는 느낌이 좀 없잖아 있습니다. 일단 정말 많은 제조사가 이 자리에 와서 새로운 차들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전체 부스를 보면 좌측에 현대, 우측에 기아 이렇게 해가지고 국산차 두 차종 제조사가 딱 크게 자리를 잡아 있거든요. 근데 또 우리가 만나고 싶은 차들은 수입차도 있잖아요. 근데 수입차 중에서 유일하게 비엠더블유만이 이번 부산 모빌리티쇼에 등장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 솔직히 이거 칭찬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 왜냐면은 이렇게 나와가지고 소비자들이랑 어, 직접 차도 타보게 해주고 우리 비전도 보여주고 이래야 일하고 있다는 <laughs> 생각이 들긴 하잖아요. 그런 점에서 일단 등장부터 반갑긴 했는데 이번에 BMW 보니까 그냥 대충 나온 것도 아니야. 생각보다 차를 많이 갖고 나왔어요. 여기 보니까 다 지금까지 보여드리지 않았던 차들인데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아, 이거 너무 반가운 차잖아요. 얼마 전에 차봤서영이 또 보여드렸던 엑스투 풀 체인지 모델 기억하시죠? 그 차량의 전기차 버전입니다. 아이엑스투가 이렇게 또 나와 있네요. 그때 제가 한번 리뷰로 보여드렸던 차랑 색상도 하필 거의 동일해가지고 되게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근데 그릴을 보면 좀 다르다는 게 보일 거예요. 전기차기 때문에 그릴을 딱 모양새를 내놓은 게 아니라 폐쇄형으로 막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BMW 내부에 그릴 패턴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이런 독특한 삼각형 두 개가 어우러진 이런 녀석들이 이렇게 그릴 안쪽을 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넓게 그릴부는 뚫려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헤드램프부가 상대적으로 좀 날렵해서 제가 엑스투 차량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것 마냥 좀 공격적인 디테일, 그런 게 전기차에서 좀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사이즈가 그렇게 큰 차라고 느껴지지는 않은 게 엑스투잖아요. 그러니까 엑스원보다 예쁜 차. 그게 왜 그러냐? 이 측면부를 보면 유일하게 이렇게 쿠페 형태로 나와 있는 차량이죠. 중형 에스유브이급에서 쿠페 형태의 디자인을 가진 차량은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보시는 아이엑스투가 유일합니다. 근데 이 뒤쪽이 너무 예뻐. 사실 솔직히 차가 막 되게 크고 우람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아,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이 참 예쁘다 생각이 들고, 후면부를 딱 보셨을 때는 세다 이런 생각이 들죠. 지금 edrive 이십이거든요. 국내에 요 사양이 먼저 들어오게 되고 사실 edrive 삼십은 들어오지 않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사륜이 없이 전륜만 아마 올 겁니다. 그런데 엠 삼십오 아이도 출시가 될 예정이거든요. 근데 그 친구랑은 다르게 좀 더 평범한 노멀한 스펙을 가진 차량이잖아요. 사실 그 친구들에 대비해서 엄청 잘 나간다 이렇게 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야, 이 후면부만큼은 거의 M이야, 내가 볼 때. 약간 진짜 너무 잘 달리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 하부에 디퓨저 화면 완전 썩나 있고, 좌우에 이렇게 범퍼부도 전체적으로 상당히 각져 있습니다. 매우 입체적인 느낌이라 좀 센 캐의 느낌이 확 들고요. 아, 이 나는 여기 테일게이트가 너무 멋있는데? 자, 요렇게 계단식으로 각져 있는 테일 램프와 더불어서 좀 면이 이렇게 좀 깔끔하게 나와 있지만 한 번 더 굴곡이 들어간 부분들, 그리고 차명을 굉장히 강조하는 이런 모습들 볼 수가 있고요. 이 후면부의 테일 램프가 주는 이런 각진 인상들이 상당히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요렇게 열어서 들어 올려 보시면 트렁크 공간 나오는데, 자, 보기와 다르게 안에 열었을 때 공간성이 상당합니다. 이렇게 좌우 쪽까지 차를 끝까지 파놔서 공간이 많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한 부분들이 눈에 들어오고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열으면 오, 여기 공간 상당한데? 야, 여기에 굉장히 널찍하게 공간까지 또 마련이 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확 올려지니까 짐 싣기에도 되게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자, 이렇게 옆쪽으로 오면 조수석 뒤쪽에 전기차 충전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차량도 급속 충전이 가능해요. 한 백삼십 킬로와트 정도로 충전을 물리면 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차는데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아이엑스투가 전기차잖아요. 엑스투의 전기차 버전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주행거리가 얼마냐 하는 건데요. 실내를 한번 타면서 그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를 이렇게 탁 탑승을 했을 때, 오, 일단 실내를 딱 타면 비엠더블유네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비엠더블유의 전형적인 스티어링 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 이거 사이즈가 꽤 널찍하다. 그리고 뒤쪽에 보니까 디스플레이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죠. 비엠더블유의 최신 인테리어 기조를 거의 반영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운전석 쪽으로 살짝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운전자 중심의 차라는 거 볼 수가 있죠. 아래쪽에 보시면 컵홀더 이렇게 세로 형태로 놓는 무선 충전 패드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실 엑스투랑 거의 똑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이. 근데 처음 탔을 때 인상은 이 지금 전시장에 여기 모터쇼에 전시된 차량이어서 그런지 엑스투보다도 약간은 더 고급감이 느껴지는 그런 지금 첫인상이 있습니다. 이 차량이 아주 강렬한 레드 컬러인데 이렇게 계기판에도 레드 컬러의 색상으로 아예 차 색상 맞춰가지고 딱 표현이 되는 거, 이런 부분들도 볼 수가 있죠. 보니까 지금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있는데 이 차 실제 탔을 때 오디오 어떤지 이런 것도 좀 어, 궁금하긴 합니다. 대시보드가 전반적으로 깔끔해 보이는 이유는 가운데 물리 버튼이 요거 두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거의 다 지금 이 디스플레이에 이식을 시켜둔 상태거든요. 요런 약간의 테크놀로지가 상당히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엑스 투 전기차가 나왔다는 거 참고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나는 이 시트가 마음에 드네. 아주 스포티한 차량을 타는 것 같아서 이게 엠 삼십오 아이 같은 차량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좀 세련된 스포티한 에스유브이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 열에도 이렇게 딱 가보면요. 사이즈가 엑스 투는 풀 체인지가 되면서 커졌잖아요. 걔 전기차 버전이기 때문에 어, 얘도 앉았을 때 작다, 비좁다 이런 생각은 사실 들진 않습니다. 경쟁 모델이라고 하면 어떤 차가 있을까요? 전기차이기 때문에 뭐 제네시스의 지브이육십 이런 차량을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솔직히 실내에 앉았을 때 느낌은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요. 테슬라의 모델 Y도 좀 비교할 수 있거든요. 가격대로 따졌을 때도 그렇고요. 그랬을 때 보면 약간 그보다 살짝 작게 느껴지거나 비슷한 정도, 이렇게 좀 느껴집니다. 시트 같은 경우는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뒤에서 볼 때도 상당히 공격적이죠. 얘는 어깨가 화가 나 있네. 화가 나 있어. 많이 화가 많아. <laughs> 이런 느낌들 볼 수가 있고요. 뒤에 앉으셨을 때 이렇게 뒷좌석에 송풍구는 따로 나와 있는데 뭐 열선이나 통풍 같은 거는 아쉽게도 없는 거, 그런 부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armrest 뺐을 때 간단하게 이렇게 컵홀더 두 개 정도 나와 있는 거 보이네요. 아, 근데 요 시트가 reclining이 좀 되면 좋을 텐데 그냥 이 상태로 한 사십오 도 약간 못 미치는 선에서 고정되어 있는 정도인 것 같거든요. 아, 요거는 이 열의 승객이 장거리를 타기에는 조금 불편하게 느낄 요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이 iX2 전기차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주행거리일 텐데요. 지금 완전하게 주행거리가 공시가 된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알려진 바로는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한번 충전했을 때 가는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 경쟁력 측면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죠. 지금 뭐 말씀드렸던 지브이육십이나 모델 Y나 다 사백 킬로미터 이상 가는 차종이기 때문에 아, 요 차량이 주행거리 자체에서는 경쟁력이 그렇게 높지 않을 수 있다. 제가 볼 때는 사실 제일 문제가 뭐냐면 iX1이랑 얘는 경쟁해야 되는 모델인 것 같아요. iX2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iX1보다 살짝 비싸. 예쁘니까 비싸거든요. 쿠페고.
근데 주행거리는 크게 차이가 안 날 걸로 예상이 돼요. 한 뭐 대략 삼, 사십 킬로미터 정도 얘가 조금 더 가는 수준인데 가격은 더 비싸다. 그런데다가 얘는 전륜밖에 안 들어오는데 아이엑스원은 어쨌든 좀 더 잘 나가고 사륜으로도 탈 수 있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오히려 BMW 내부에서 아이엑스원이랑 가장 경쟁해야 될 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은 하반기에 실제 국내에 출시될 예정인데 차봤서영이 또 당연히 직접 이 차량 출시 현장에서 또 보여드리고 또 이렇게 직접 타보기도 할 예정이니까요. 그때까지 어, 계속 주목해 주시고요. 비엠더블유에서 또 어떤 차가 나왔는지 추가적으로 좀 살펴볼게요.